마지막 행함이 그들의 믿음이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지막 최종은 그리스도인은 죽음이 아니고 부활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되어서 첫 열매의 부활의 모습인데 지금 현실 속에 보이는 행함의 믿음은, 행함의 복음은 복음이니까 기쁘고 즐겁고 천국의 소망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두렵고 무서움에 이런 거기 때문에 복음이 안 돼요. 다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복음으로 진짜 되려면 십자가의 죽음을 뛰어넘어서 부활까지 가야. 성경의 마지막은 뭡니까? 부활이에요. 부활까지 가야 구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부활이 아닌 죽음으로 끝나니까, 죽음이니까 당연히 무섭고 혐오스럽고 슬프고 괴롭지요. 말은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고 얘기하지만 부활이 없어요. 자, 장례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이 기독교가 이 성경대로 되어지지 않고 있구나. 왜 그런가? 마귀는 처음부터 속이는 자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글로벌 선교방송단 오동남 선교기자의 보도입니다. 영화 투헤븐 개봉을 앞두고 경기도 화성 꿈너머꿈교회에서 감사예배와 축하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예배에서 김헌수 담임 목사는 복음이 있음에도 부활이 있음에도 아직 변하지 않은 것이 장례 방식이라며 영화 투헤븐은 변화와 개혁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래의 잘못된 우상문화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깨트버리는 그러한 변화의 새로운 개혁의 영화, 이것이 바로 To Heaven, 우리의 마지막은 어디로? To Heaven, 천국입니다.
영화 투 헤븐은 예수의 무덤은 비어 있었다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한국과 몽골, 요르단 등지에서 부활신앙의 의미를 조명한 영화로 이달 이십구일 개봉할 예정입니다.
비성경적인 장례 관습에 대한 문제 제기로 시작해 기독교 장례 문화의 개혁을 다룬 다큐 드라마 영화 투 헤븐이 오는 시월 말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화는 한국교회 장례 문화 속에 깊이 스며든 비신앙적 요소를 지적하며 천국 환송 예식을 통해 장례를 부활 신앙 안에서 재해석해야 한다는 동탄 꿈너머교회 김헌수 목사의 개혁 여정을 담았습니다. 김 목사는 최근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이 영화를 통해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시작임을 보여주고 한국교회의 새로운 장례 문화를 정착시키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파이오니아 이십일 대표 김상철 감독은 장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드러내는 복음의 장이라며 한국 기독교 장례 문화를 새롭게 세우는 도구로 쓰임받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투헤븐 선교회가 제작한 다큐 드라마 영화 투 헤븐은 오는 시월 이십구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죽음을 넘어 부활의 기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장례 문화는 죽음과 상실의 의미를 담은 세속적 관습에 머물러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는 시월 개봉을 앞둔 영화 투 헤븐은 기독교적 시각으로 새로운 장례 문화를 제시합니다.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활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죽음 이후 천국에서의 삶이 이어진다고 고백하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장례 문화는 이러한 신앙적 고백을 담아내지 못합니다. 국화와 검은 완장처럼 죽음과 상실의 의미를 담은 세속적 풍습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영화 투 헤븐은 이런 현실을 짚으며 장례가 부활의 소망을 드러내는 자리가 돼야 한다고 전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예수님을 잘 믿다가도 마지막에 이런 한국적인 장례 풍습으로 인해서 불신앙적인 요소를 가진 장례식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 그래서 부활의 소망이 가득 찬 장례식을 하면 좋겠다라는 이 주장을 이 영화를 통해서 하고 싶어서.
영화는 부활신앙을 담아내지 못하는 현실의 장례에서 벗어난 김헌수 목사의 천국 환송 예식을 보여줍니다. 이 예식은 유가족들이 슬픔을 넘어 고인이 천국으로 향하는 것을 축하하고 언젠가 고인과 다시 만날 것이라는 소망을 품게 합니다. 영화를 제작한 김상철 감독은 한국교회가 이처럼 새로운 장례 문화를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영화는 한국의 기독교 장례 문화를 바꾸고 부활의 소망으로 채워주기 위한 한 목사의 광인 목회 철학이 있습니다.
추워서 재채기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옆에 식당에 가면 옆 식당 큰 전기 난로 같은 거 있더라고.
오는 시월 이십구일 개봉을 앞둔 투 헤븐. 영화가 제시하는 메시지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어떤 울림을 전할지 주목됩니다.
한번 가봐, 낮에. 한번 낮에 한번 가봐. 옆에 식당.
굿티비 뉴스 전도환입니다.
그거?
기독교 장례문화 개혁을 다룬 영화 투헤븐 기자간담회가 지난 이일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그게 보니까 그래도 그거 하나, 거긴 작지만 그래도 그거 너무 후끈하더라고.
파이오니아 이십일 대표 김상철 감독과 투헤븐 선교회 대표 김헌수 목사는 한국교회 장례 문화에는 아직도 우상적 요소들이 많이 남아있다면서 장례를 통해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이 영화를 만들게 됐다고 제작 취지를 밝혔습니다.
한번 봐봐. 어. 우리 스토브는 냄새가 나서 껐다 켰다 냄새가 난다. 그래서 어려운 거야. 바깥에 괜찮지만. 근데 그 전기 스토브 큰 거 있더라고.
영화에서는 모세와 칭기스칸의 무덤 추정지를 찾아다니면서 역사적 인물들조차 무덤이 없음을 입증하고 부활 이후의 삶에 초점을 맞춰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거 놓으면 그래도 낮에 한번 가봐. 어제 나 가보니까 후끈하더라고. 그거 하나라도 놓으면 한결나지.
또 발인 예배를 천국 환송 예배로 바꾼 김헌수 목사의 사역을 소개하면서 한국 장례 문화에 남아있는 미신적 요소들을 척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김상철 감독은 이 영화가 한국교회 장례 문화를 복음적으로 바로잡는 도구가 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영화 투헤븐은 오는 이십사일 용산 아이파크 씨지브이에서 시사회를 열고 이십구일 전국에서 개봉할 예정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도신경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한 날, 하나님께서 허락한 날 복되게 강건케 형통케 승리케 하옵소서. 은혜로 진리로 무장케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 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변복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 뭐가 많이 나와요? 제일 많이 대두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어? 아, 참, 역시. 예, 뭐가 많이 나와요? 예, 말라. <laughs> 말라. 하지 말라, 되지 말라, 뭐 했던 뭐 하지 말라. 이게 말라. 참, 어떻게 잘 나온대? 잘 맞춘대? 예. 하지 말라. 예, 하라, 되라, 어? 이런 게 아니라 하지 말라. 자, 그래서 하지 않으니까 뭐 안 하면 되지. <laughs> 말 그대로. 근데 첫 번째 뭐냐면은 이제 뭘 하지 말라?
예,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 예, 거짓된 풍설을 어떻게? 퍼뜨리지 말라. 퍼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퍼뜨려야 할 것은 뭐예요? 뭘 퍼뜨려야 돼요? 복음을 퍼뜨려야지, 복음. 그렇죠? 말씀을 퍼뜨려야지. 진리를 퍼뜨려야지. 예? 예? 이런 것을 퍼뜨려야 되는데 뭐냐? 거짓된 풍설. 거짓된 풍설. 그래서 오늘날 세상에 왜 복잡하고 왜 힘들고 왜 그러냐? 이 거짓된 풍설이 꽉 차 있어요. 이게. 이게. 예? 거짓된 꽉 차 있으니까 이게 뭘 믿을 수 없고 신뢰할 수 없고 의지할 수 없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거짓된 풍설이 뭐냐고요? 거짓된 것이 뭐냐 이거예요. 늘 얘기지만 뭐가 거짓이에요? 예? 응? 사단. <laughs> 뭐가 거짓이냐? 말씀이 아니면 거짓이에요. 예? 말씀만이 뭡니까? 진리예요. 진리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니까 거짓이 없어요. 예? 어느 나라, 예? 어느 지역, 어느 사람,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 똑같아요. 예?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왜 진리의 진리, 이 진리의 말씀, 이것이 아니면 다 거짓된 풍설이라. 응? 이게. 그런데 우리가 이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않으려면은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진리의 말씀을 알아야지. 예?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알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진리의 생명의 말씀이 아닌 다른 걸 말하면서 하루 스물네 시간 살면서 이거 하게 된다 이거든. 하지 말라 안 하는 것 같죠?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 응? 하지 말라 안 하는 것 같죠? 내가 언제 도둑질 했어요? 내가 언제 거짓말 했어요? 내가 언제 거짓말을 풍설을 터뜨렸어요? 난 안 했어요. 근데 이걸 알지 못하고 이걸 말하지 않으면은 자연스럽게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안 한다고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하고 있네, 이게. 예? 그러니까 사탄의 세력은 이 진리의 말씀이 퍼뜨려지지 않도록 막고 해방하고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온갖 것들로 이거 생각하고 온갖 것들. 그러니까 우리 이걸 안다면 정말 우리가 한 장, 한 절, 한 말씀이라도 더 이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고자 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 오늘날 얘기했지만 왜 세상이 힘들고 어려우냐? 돈이 없고 명예가 없고 권력이 없고 힘이 없고 뭐 인물이 없어서 지식이 없어서 아니에요. 이런 그 거짓된 풍설로 가득 차 있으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태산인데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막 하지 못하게 막으니까 어떻게 하냐, 우리는 더 해야지. 기를 쓰고 해야지. 기를 쓰고 전해야 되지. 어제 우리 어, 사랑하는 우리 도준영이라고 써. 준영이. 정준영이 아니고 얘는 도준영이야. 예? 근데 우리는 정준, 정준형인데 얘는 도준영이야. 예? 직장에 나가는 삶이 목적이 뭐냐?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세상을 떠나는, 예? 그런 임종 전에 있는 그분들 만나면서 하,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부활을 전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 직장생활 몇 못 갔는데 오늘 서울 어디 극장? 거기에서 필름인가? 거기서 우리 영화 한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오후에 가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아주 그 생명이 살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왜냐? 오늘도 내일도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예? 그냥 뭐 직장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알리고 퍼뜨리려니까 어, 순간마다 그 에너지가 나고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보면서 참 귀하다. 그래서 우리는 퍼뜨리지 말라, 이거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 안 하면 이거에 우리가 물들어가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어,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잠깐 보면, 고린도후서 <coughs> 몇 장? 십일 장. 자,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자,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은 십일 장 몇 절? 예, 사 절인데, 사 절인데 일 절부터 잠깐 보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잠깐 보면 사 절인데, 자, 일 절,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무엇으로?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무엇을 낸다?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어떻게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예? 뱀이 여러 가지 관계로 내가 열심을 내고 있는데, 그러나 이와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게 한다. 그럼 뭐가 된다? 부패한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한다. 하면서 쭉 나가요. 뭐냐? 너희가 뭐냐? 삼, 사 절 말씀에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고. 이게 거짓 풍설이에요. 풍설. 응? 거짓된 거. 다른 예수를 전파하고 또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고 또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 너희가 자. 이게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파하고, 이게 거짓 풍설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를, 오직 말씀을, 오직 복음을, 오직 진리를 전하지 아니하면 다 뭐냐? 거짓 풍설을 퍼뜨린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예, 이와 같이 다른, 예? 다른 예수, 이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다른 예수, 예? 다른 영, 다른 복음, 예? 이게 다른 거, 이게 뭐냐? 거짓 풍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진리의 말씀 이거 하려는데 자꾸 다른 것들이 삐쳐나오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사탄의 세력은 끊임없이, 예? 오직 오직 진리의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데 다른 것들로 자꾸 나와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거짓 풍설을 퍼뜨리게 한다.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걸 해야지. 그래야 되지. 그렇죠? 우리도 지금 하지 못하게 방해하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그 끌려가는 거예요. 응? 오천 년 역사에 부활이 숨겨져 있었잖아. 근데 그거를 발견하고 끄집어냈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또 영화를 통해 가지고 그걸 완벽하진 않지만 끄집어낸 거예요. 근데 또 못 듣게 하고 못 보게 하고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럼 끌려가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래서 내가 아니다. 이거를 눈에는 못하게 하지만 사탄의 세력은 퍼뜨리지 못하게 하고 막고 있지만 나는 이 진리의 말씀을 퍼뜨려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제도 대전에 연락하고 청주에 연락하고 제주도에 연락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 왜 여기는 없냐? 다들 없는 지역이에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토요일이 좋으냐, 평일이 좋으냐, 주일이 좋으냐, 몇 시가 좋으냐, 그거 다 하는 거예요. 그게 어제도 대전에 몇 시 좋다 했는데 이게 또 내가 제일 작은 걸로 해서 작은 걸로. 작은 걸로 했더니 내가 볼 때는 작은 게 뭐 사십 몇 세인가 돼요. 그랬더니 영안에서 안 한다 그러는 거예요. 걔들 다 예? 백석 같은 거 해야 백 명 해야 예? 오십 명 오건 백 명 오건 백 명 확보하니까 수입이 생기잖아. 그러니까 어제 작은 걸로 했더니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내가 여기 사람한테 목사님들한테 물어보고 전화해서 그러면 또 조금씩 틀려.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토요일이 좋다, 주일이 좋다, 네 시가 좋다, 여섯 시가 좋다, 다 틀려 조금씩. 아니면 맘대로 해라. 좋다. 그게 좋다해서 했는데 나중에 퇴근하면은 아 그거 너무 거기가 뭐 거리가 멀어요. 뭐 주차장이 나빠요. 또 이런 얘기하고. 이게요. 처음에는 뭐 좋다고 한다며. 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 힘들어. 전화하고 얘기할 시간이 없어. 운전하면서 할 수밖에 없어. 이런 얘기 뭐지. 그게 어제도 도준영 형제 가는데 전화 와가지고 전화하다 보니까 한 블록 더 가는 바람에 길이 막히고 뭐하고 그냥. 이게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게 거짓된 풍수를 퍼뜨리려고 난리해서 이걸 막, 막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끌려가는 거라니까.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도 그런 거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어? 이거를 진리의 말씀 이거서 어? 알리려고 했을 때에 늘 얘기지만 남은 자가 있다. 응? 남은 자가 있어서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래서 여기서도 이와 같이 다른 복음, 다른 이거 너희가 받게 하려고 난리 부서치지만 안 된다. 근데 거기에 핵심이 뭐냐 하면은요, 삼 절 보니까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해서 한 것처럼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느냐? 뱀이에요. 그 배후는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늘 얘기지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마귀는 처음부터 뭐예요? 살인자야. 목적이 뭐예요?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사기꾼이 살인자가 빵을 주고 커피 한 잔 주지만 목적은 뭐예요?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기치려고 하는 거예요. 빼앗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목적이 그거예요. 그것처럼 지금도 사탄의 세력은 어떻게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거짓 풍설을 퍼뜨리게 하고, 그래서 결론 뭡니까? 멸망케 하는 거예요. 멸망케 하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거기에 끌려가냐고. 우리가 알고 대처를 해야지. 아멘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며 미혹되지 아니하고 끌려가지 않고 거짓된 풍설에 빠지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영으로, 진리의 복음으로, 진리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강건할지어다, 형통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